아야! 진짜 아파. 아, 죽겠다 진짜. <laughs> 이 차 이름이 뭐죠? 안녕하세요, 차박서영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너무너무 타보고 싶었던 현대차의 포레스트 캠핑카를 소개해드리는 날입니다. 아, 이거 그냥 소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잡으려고 여기 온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차봤어영이 아니라 잡았어영 인데 <laughs> 요새 뭐 캠핑이 정말 대세라고 하잖아요. 캠핑족이 육백만 명이 지금 육박하는 시대입니다. 거의 열 명 중에 한 명은 최소 무조건 캠핑을 경험해봤다라는 시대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컨텐츠 올릴 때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댓글에 차박하는 거 보여주세요, 캠핑 가는 거 보여주세요, 이런 거 이야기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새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뭔가 바깥에 나가지 못하고 좀 답답한 시국에 자연 속에 와서 소수의 인원들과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 생활들을 또 궁금해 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차를 좀 저도 빠르게 만나보고 싶었는데 현대자동차 측에서 차봤어요 형님 한번 잡았어요 하시죠. 감사하게도 시승차를 이렇게 제공을 해주셔서 시승차와 함께 지금 저는 캠핑장으로 직접 와 있는 상태입니다. 긴 말할 필요 없이 이 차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 손에 이렇게 짤랑짤랑 거리는 친구는 바로 이 포레스트 캠핑카의 모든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키입니다. 아주 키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한번 가보시죠. 짜잔! 일단 포레스트 캠핑카는요, 현대차에 있는 소형 트럭 포터 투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차량인데요. 전면부를 봤을 때는 그냥 트럭 같은 느낌 아닌가요? 포터 투 모양을 거의 그대로 빼닮았습니다. 다만 이 앞부분에서 좀 더 확장되어 있는 느낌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특히 뒷부분 공간은 훨씬 더 넓게 나와 있죠. 이 부분이 지금 다 캠핑카 내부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사이드 미러 부분이 일반 포터 투 트럭과는 다른 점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차가 굉장히 넓고 크기 때문에 익스텐션 미러예요. 더 빠져있는 형태입니다. 포터 투를 개조했기 때문에 위쪽 공간도 엄청나게 넓어졌죠. 전고만 해도요, 삼 미터 가까이 육박합니다. 이천구백삼십 밀리미터여서 뭐 어디 이제 도로를 갈 때 삼 미터 이제 제한 높이 같은 그런 데는 갈 수 없습니다. 이 브랜드사에서도 최소한 사 미터 정도는 돼야 그래도 안전하지 않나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주행을 이제 할 때 화물차 전용으로 이제 가려고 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측면부에서 봤을 때 이 차량은 더 캠핑카의 느낌이 물씬 느껴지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자, 포레스트 캠핑카의 측면부입니다. 와, 진짜 캠핑카 느낌이 갑자기 확 느껴지시죠? 이게 바로 진정한 캠핑카의 느낌이 아닌가. 지금 측면부의 길이만 해도 오 점 육 미터가 넘어요. 근데 축거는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약 이 점 육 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 뒷바퀴와 앞바퀴가 위치한 걸 보면 넓지 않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뒷바퀴가 있고 그 뒤쪽으로 공간이 이렇게 쭉 빠져있는 형태고요. 한 번 더 공간을 확장시킬 수가 있어요. 요건 이제 가변형으로 직접 조작을 해서 이렇게 확장을 시키면 안에는 지금 여기가 침실 공간이 되는데 이렇게까지 나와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뒤쪽에 rear overhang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게 엄청 뒤뚱뒤뚱 거리고 주행할 때도 아무래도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무겁게 꿀렁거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위에 달려있는 이 모습은 측면에서 보니까 이 루프 쪽이 마치 요트를 하나 얹어놓은 것 같은 인상이라고 또 느껴지네요. 지금 위쪽 루프에서 폴대를 돌려서 어닝을 뺐습니다. 햇빛과 비 같은 것을 막아주는 구조체인데요. 이 어닝 안에 있는 폴대를 또 내리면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의자도 이렇게 앉고 탁자도 이렇게 해놓고 하면은 정말 그 그림 속에서나 보는 캠핑 공간이 마련이 되긴 하는 거죠. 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내부의 공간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서비스 뭐 공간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트렁크 개념이 될 수도 있고요. 안쪽에 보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와 있는데 사람이 들어가도 전혀 어색함이 없을 정도입니다. 뭐 이렇게 아야 아 <laughs> 진짜 아파. 여기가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서요. 제가 눕고도 위쪽에 공간이 한참 남아요. 그리고 높이도 꽤 높아서 이렇게 앉아도 되는 수준 정도로 짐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진짜 침실 공간 부족하면 여기서 자도 되겠다는 생각이, 여기서 와! 이쪽 안쪽에 보면요, 열림 닫힘하고 버튼들이 나와 있어요. 뭐냐면 이 뒤에 있는 확장 공간을 열고 닫고를 이 도어 안쪽에 붙은 스위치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열림으로 누르게 되면 쭉 나오게 되고요. 닫힘으로 누르게 되면 닫히게 되는데, 이 열림 같은 경우는 통합 컨트롤러의 전원을 켜놓고 해야지 열리는 것, 그게 중요하고, 닫히는 거는 사실 이 안에 사람이 자고 있는데 바깥에서 닫힘을 누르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위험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쑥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안에 있는 스위치를 누르고 나와서 이걸 닫힘을 해야만 이게 닫혀집니다. 그렇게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보면 청수 배출 그리고 오수 배출이라고 해서 이 안에서 쓴 물들을 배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된 버튼도 있습니다. 그렇게 공간은 엄청 넓다. 그리고 이렇게 캠핑카 도어와 이 luggage 도어 사이에 있는 이 친구는 exterior shower라고 써있죠. 외부 샤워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어주면 호스를 빼서 샤워 할 수 있다. 바깥에서 뭐 요리를 하거나 이럴 때 간단히 손 씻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런 외부 샤워기 같은 물을 사용하는 모든 것들은 물을 안에 미리 채웠어야 그 채운 양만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포레스트 캠핑카 후면부 딱 박스카 느낌이죠. 네모난 모양으로 나와 있고 지금 확장 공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좀 입체적인 느낌이 드는군요. 뒷부분 아래쪽에 보면 현대차 엠블럼 크게 나와 있고 아래쪽에 포레스트라고 써 있는데 포터투에서 따온 포고요. rest는 이제 휴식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원래 베이스가 되는 소형 트럭의 이름과 합쳐져서 새롭게 만든 이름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좌우에 테일 램프 보면은 처음 보는 <laughs> 비주얼입니다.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쭉 네 개의 램프가 동그랗게 들어간 부분들, 그리고 이 확장 공간 가운데는 창문입니다. 안쪽에서 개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에 침실 공간에서 이 바깥의 풍경들을 누릴 수 있는 이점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후면부를 지나서 또 오면 여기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luggage door가 여기 있고요. 이렇게 수도꼭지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요 캡 같은 경우는 청수 캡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이제 물을 채워 넣는 부분이고, 이쪽은 이렇게 어댑터, 요거를 통해서 전기를 공급받아야만 안쪽에서 이백이십 볼트의 전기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이제 요소수도 구멍입니다. 안쪽에 요소수를 채울 수 있도록 나와 있고, 연료는 이쪽에서 주입을 하면 됩니다. 실내도 타볼게요. 와, 어떻게 타지? <laughs> 앞쪽에 발을 올릴 수 있는 공간이 작게 나와 있어서 이쪽에 손잡이 하나 더 잡아서 탑승을 해야지 조금 수월한 그런 포지션이 나오네요. 와, 어, 느낌 너무 이상합니다. 이런 소형 트럭은 지금 처음 타봅니다, 저도. 와, 캠핑카 내부 공간을 봤을 때는 일렬에 이런 느낌이 나올 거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여기는 개조가 안 되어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냥 정말 트럭을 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등받이도 생각보다 되게 푹신하네요. 그리고 앉았을 때 확실히 시트 포지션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죠. 이 룸미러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후방 룸미러가 아닙니다. 후방을 지금 볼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하죠. 그래서 여기는 룸미러 카메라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의 뒤쪽 공간을 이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주게 되는데요. 근데 일반적인 룸미러처럼 이 뒤쪽 시야가 넓게 보이는 건 아니고 주변만 살짝 잡히는 정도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실내 공간은 작년에 나온 개조한 캠핑카이긴 하잖아요. 근데 신차의 느낌은 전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시동을 켜는 것도 이제 아주 아날로그죠. 이렇게 이제 이쪽 안에 넣어놓고 돌리면 시동이 걸리죠. 아주 강한 디젤 엔진음과 함께 시동이 켜지게 되는데요. 계기판부터 시작해서 센터 fascia, 센터 콘솔 모든 것이 다 옛날 느낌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바늘 참 오랜만에 봅니다. 이 센터 fascia 부분은 정말 와우입니다. <laughs> 와우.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정도에서 온 것 같은 옛날 차에서 이제 많이 있었던 라디오 그리고 오디오 확인할 수가 있고, 와, 진짜 씨디 디스크도 들어가네요. 요새 누가 씨디로 노래를 듣죠? 나름 뭐 블루투스 핸드폰이랑 연결은 되고요. 기특했던 점 하나는 이렇게 핸들 열선도 조작할 수 있고 엉따도 가능하고요. 통풍 시트도 가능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메인 공간인 캠핑카 내부도 이 커튼 안쪽에 나와 있는 숨은 히든 공간들을 살펴보시죠. 드디어 포레스트 캠핑카 내부에도 타볼게요. 짠! 당기면 빠라바람빰 이렇게 도어가 있고요. 여기까지는 신발을 신고 올라가고 벗어서 여기 신발을 넣어줘도 괜찮겠죠? 이게 생각보다 계단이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올 때 약간 힘이 들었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제 친구 스텔라가 있네요. 안녕? 귀를 <laughs> 코에다가 왜 갖다 대고 있을까요? 자, 여기 지금 굉장히 많은 것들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건 이 부엌 공간이에요. 앞쪽에 딱 개수대 나와 있어서 이렇게 올리면 싱크대죠. 나와 있고 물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물은 미리 채워놔야 한다는 거. 조명도 나와 있는데요. 이 조명은 들어올 때 앞쪽에서 컨트롤러를 통해서 사실은 조절을 해야 됩니다. 조명 탭이 있죠. 그 어디를 켤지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는 침실 공간, 여기는 부엌 공간, 여기는 식탁 공간, 그리고 위에는 침실 공간 이렇게 되는데요. 요 무드 조명은 뭐냐? 무드 조명을 켜는 순간 나 현대차야 <laughs> 이런 느낌으로 여기에 무드 조명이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컨트롤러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백이십 볼트의 전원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면 요거를 눌러서 뭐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고요. 물 사용도 아이콘 눌러서 사용을 한다고 한 후에 쓸 수 있고, 지금 물탱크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차 있는지도 볼 수 있는데 지금 청수, 오수 아주 조금밖에 들어있지 않죠. 히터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풍량과 바닥 난방을 두 개를 다 조절할 수 있는데 풍량의 세기는 오 세기까지 갈 수 있고 바닥 난방도 이십 도에서 삼십오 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출 모드가 따로 있고 이십 도로만 해놔도 꽤 바닥이 후끈후끈하게 뜨거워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여기 위쪽에 보면 무시동 에어컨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에어컨도 이렇게 켜가지고 바로 온도를 내리고 올리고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오, 엄청 큰데? 이 부엌 공간의 장점은 정말 많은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나와 있는데 요거 이렇게 누르면 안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아래쪽도 수납 공간, 그 아래에도 다 서랍 공간이 있어요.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 제품으로 또 들어가 있네요. 왼쪽에 냉장고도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큽니다.
열었을 때 냉장칸은 세 칸이 있고 도어부에도 세 칸 정도 나와 있고요. 높이도 꽤 굉장히 높네요. 냉동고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는 이렇게 뭐 얼음 같은 것도 넣어둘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그 김치 냉장고처럼 아래쪽 이렇게 서랍을 통해서 신선식품들을 갖다 놓을 수 있는 부분까지 나와 있다. 지금 이 냉장고는 비트리프리고라는 이태리에서는 명품 냉장고 군에 있는 브랜드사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물이나 뭐 이런 거 넣어놨을 때 금방 시원해지고 전체적으로 작동 성능은 굉장히 훌륭하다고 느껴졌어요. 자, 이렇게 냉장고 살펴봤고, 여기 딱 바로 보면은 뭔가 이렇게 캡슐 뭔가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선탠하러 들어가는 그 <laughs> 뭔가 특이하죠. 요 딱 열어보면요, 화장실이자 샤워 공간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돼요. 사진으로 볼 때는 이 공간이 꽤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사람 두 명이 딱 서면 가득 차는 정도의 느낌이라서 공간 자체는 아주 넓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아래 아주 쬐끄만한 미니 변기가 있죠? 비행기 화장실 느낌이다. 이렇게 변기는 좌우로 이쪽이 이제 아무래도 다리 공간이 불편하니까 이쪽까지 이렇게 오게끔 할 수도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렇게 이 샤워기 헤드를 꽂는 부분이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꽂을 수 있다. 보통 잡아당기고 하면은 쑥 들어가잖아요. 그런 건 없어서 이렇게 일일이 <laughs> 이렇게 약간 위내시경 하는 느낌 아니에요? <laughs> 어, 물 튀면 아래로 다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잖아요. 버튼을 누를 수 있는데 얘를 내리면 세면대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물을 틀고 사용할 수가 있겠죠. 위쪽에 거울에 누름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누르면 안쪽에 수납 공간 있고 이백이십 볼트 전원 공급 장치도 여기 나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세 칸 정도 나와 있어서 저도 이제 여기 하룻밤 머물면서 로션, 샴푸 막 이런 것도 여기 다 놨었는데 헤어 드라이어까지 쫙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닫고. 자, 이쪽에 보면 이렇게 사 인승 시트가 나와 있고 식탁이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이 식탁 공간이 생각보다 커요. 그래서 음식을 쭉 차려놓고 먹기에도 굉장히 용이했고 뒤쪽에도 이백이십 볼트 있고 또 유에스비 단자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컴퓨터 하거나 독서하기에도 상당히 용이한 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방에서 요리를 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앞쪽을 좀 당겨주면 바로 요리 여기다가 펼쳐두고 그런 형태가 나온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여기도 앞뒤로 다 창이 있는데요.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는데 방충망이 같이 딸려오거든요. 따로 이렇게 이렇게 열 수도 있고, 그러면 문을 다 열어서 개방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고요. 방충망도 내려줄 수 있죠. 벌레 유입이나 이런 부분들은 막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윗공간이요, 부엌에 있는 윗공간과 동일한데 여기는 열리지가 않더라고요. 여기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됩니다.
문을 열었을 때 여기도 꽤 상당한 공간이 나와요. 제가 가지고 온 큰 백팩을 여기다 넣어놨었는데 꽤 공간성이 넓습니다. 반대쪽에도 있어요. 이 앞쪽보다는 약간 작은 사이즈긴 한데 여기도 이렇게 다 열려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쏠쏠하게 마련해 두었다. 이게 사실은 침대입니다, 여러분. 침대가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사실은 이것도 침대입니다. 가변형 베드예요. 현대차에선 스마트 베드라고 표현하긴 하는데 이쪽에 보면 이렇게 침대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키를 통해서 on 쪽으로 갖다 두고요. 아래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뻥! 주의를 해야겠죠. 여기 사람이 있지 않도록 쭉쭉쭉. 어떻게 올라가느냐? 여기 사다리가 있어요. 이렇게 홈에 맞게 사다리를 고정시키고 이렇게 한 번 더 레버를 돌려줘야지 좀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막 신나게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데 이 레버는 이렇게 꼭 잠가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쉽게 그냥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오면 와 진짜 대박. 진짜 넓어. 안에. 안에 이렇게 쿠션들 있고, 이게 지금 앞부분에 윗머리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 안쪽으로 가면 공간이 좀 작아지긴 해요. 근데 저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가 <laughs> 됩니다. 공간을 완벽히 누리려면 어린아이 정도가 이 공간에 딱 누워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터널을 또 지나가면 여기는 제 키가 백육십이에서 삼 사이 정도 되는데요. 손가락이 와 엄청 그냥 많이 남습니다. 이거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남겠는데? 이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충분하고요. 앉았을 때는 머리 공간이 닿네요. 근데 불편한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가로 사이즈가 상당히 넓어서 편하게 누울 수 있고요. 한 사람이 대자로 뻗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이 쿠션도 생각보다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여기서 주무시기에도 뭐 등백이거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이쪽에서 만약에 이렇게 눕잖아요? 티비를 직방으로 볼 수 있어요. 이십사 인치 엘지 제품으로 들어가 있네요.
말년 병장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 위쪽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누워가지고 여기 연결해놓고 그냥 이런 거. 근데 침실 공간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 스텔라가 있는 저 장소로 가볼게요. 바로 이 공간입니다. 사실은 여기가 좀 더 메인 침실 공간의 느낌이 듭니다. 스마트 룸이라고 또 현대차에서는 표현을 하는데 왜 그러냐면 원래는 요 선까지의 공간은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열림 버튼을 눌러서 쭉 빼면 이제 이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아까 누웠던 공간과 좀 비슷하긴 한 것 같아요. 아까보다 조금 더 더 넓은, 그러니까 윗 공간은 좀 더 넓은데 반대로 누웠을 때는 조금 아슬아슬한 것 같아요. 성인 남성들은 이렇게는 누우면 머리가 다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그래도 성인들이 어쨌든 누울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긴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텔라처럼 체구가 <laughs> 작은 어린아이들이라고 하면 이 친구들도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고 이렇게 뒹굴 수도 있고. <laughs> 그리고 이 공간이 좋았던 거는 이백이십 볼트 캡이 또 따로 있고 유에스비 단자도 있어요. 그래서 전자제품 같은 것도 꼽을 수가 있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침실에 등도 껐다 켰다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름 이렇게 불들이 들어오는데 여기도 뭐 뭔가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나름은 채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아야!
아이고.
아! 진짜 아파. 여러분. <laughs> 아, 죽겠다 진짜.
아프죠?
<laughs> 이 차 이름이 뭐죠? 이게 천장의 높이가 달라요. 여기서는 딱 제 앉은 키보다 약간 높은 수준인데 여기서는 공간이 훨씬 남잖아요. 그래서 공간에 차이가 있습니다. 머리 이런 데 부딪히지 않게 주의하셔야 하고 어린아이들도 특히 일어서거나 했을 때 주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좋은 점은 제가 이제 이 공간에서 잠을 자봤거든요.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여기서 오는 햇살.
스텔라 <laughs> 쳐주세요.
<laughs>
스텔라 때문에 안 보여요.
이게 개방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열고 딱 열어놓고, 야, 이거지. 여기에 딱 이렇게 기대가지고 스텔라랑 같이 창밖을 보면서 이제 같이 책을 읽는 거예요. 동화책을. 이런 느낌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다. 이렇게 한 번씩 바깥 공기를 살짝 쐬면서, 야, 얼마 있냐? 가진 거 다 내놔봐. 자, 이렇게 포레스트 캠핑카 실외도 보고 실내도 보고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한번 일박 이일을 이곳에서 체험을 해보려고 해요. 이 안에서 정말 먹고 자고 다 해볼 텐데요. 그 느낀 소감과 리얼한 체험담 궁금하시다면 바로 다음에 올라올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 또 봐요. 안녕!
유턴 버튼 눌러야 돼요.
어?
<laughs>
아, 진짜 죽을래요? 죽어, 다 죽어.